햇빛이, 햇빛이 없네. 어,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영상을 켰네요. 한국 들어온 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 년 일월부터 해가지고 현장일을 계속 하다가 다리를 아킬레스건을 다친 적이 있었거든요. 사만은 일을 하고 있는데 저는 좀 쉬고 있습니다. 이 주째 쉬고 있는 건가? 근데 이번에는 저 혼자 일본 후쿠오카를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비행기 가격이 한 팔만 원? 배로 가는 게 저렴하더라고. 십이만 오천 원 정도. 나쁘지 않죠. 뭐부터 준비할지 모르겠네요. 오랜만에, 너무 오랜만에 여행을 하다 보니까. 아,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사람 좀 꾸미고 있습니다. 맨몸 운동을 이렇게 좀 열심히 한번 해봤습니다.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막 이런 나시 같은 거, 쪼가리 같은 거 입고 있는데 살짝 꼴보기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열심히 했다는 점, 그 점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음. 어머이, 저는 갑니다. 갑니다요. 머리 스타일 괜찮지? 머리를 한번 했습니다. 거금 오만 원 주고 했습니다. 오랜만에 이 카메라 드니까 좀 어색하긴 하지만 어, 이것도 견뎌내야 한다. 나는 여행 유튜버 <laughs> 여행 유튜버입니다. 그럼 이게 나중에 편집할 때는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오천 명이 가까이 됐습니다. 너무나 대단히 감사합니다. 북마케도니아를 여행하고 있는 걸 지금 편집 중인데 조회수가 잘 나오고 있지 않아요. 영상이 재미없는 걸 확실히 들켰다. 하지만 봐주시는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어, 좀 더 재밌게 볼 때 좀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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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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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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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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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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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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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아, 요즘에 일본에도 지금 내 장만한다.
기상 그거 보니까 다 장마긴 하더라.
일본이 장마 심하다 임마. 너 조심해. 난리 난리 가면 일본에서 난리 가면 임마 이 새끼 오지도 못한다.
<laughs> 알겠어요.
알았다. 잘 갔다 와라.
알겠습니다. 충성.
어이.
말했듯이 일주일 내내 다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스케줄을 아무것도 짜놓지 않고 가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온다 싶으면 그냥 숙소 근처에서 그냥 밥만 야무지게 먹을 예정. 먹으러 가는 여행. 지금은 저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저녁 열 시 반 출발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오는 그런 스케줄인데 모르겠어. 배로 해외 나가는 건 처음이라 가지고 좀 신선한 경험이지 않을까. 배 타고 제주도는 많이 가봤거든요. 목포에서도 가보고 완도에서도 가보고 차를 이제 실어가지고 선박해가지고 간 적은 있는데 이렇게 외국을 나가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이폰 맥스? 애플 맥스?
는 아니고 이번에 그 쿠팡에서 아이언맥스라 해가지고 이만 원 있길래 샀는데 다른 건 다 좋거든요? <laughs> 옆에서 노래를 들으면 이렇게 다 들리는 거죠, 옆에서. <laughs> 뭐 간지는 났잖아. 음, 그럼 됐어. 요, 요 국제 여객 터미널 처음인 줄 알았는데 와본 기억이 있네요. 여기가 밤이 되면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운전 연습하러 와봤던 기억이 있네. 오, 쉣, 파란불인데. 네. 삼 층 출국증 우측 터미널 본관으로 가라는데? 잘못, 잘못, 잘못 왔구만. 사장님, 요 배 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절로 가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여긴가요? 야, 이게? 삼 층 매표소 해서 바로 출국하면 되나?
종이는 영어나 일본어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수고하세요. 십구만. 적을 게 많네. 이거는 한글로 적으면 안 되고 영어로 적으라는데? 이것도 다 영어로 적나? 아, 대빵 크다. 저 배 탔습니다. 스 부산의 시화가 동백이랑 동백나무여가지고 이 그 이름을 따와서 카멜리아라고 배의 이름을 정했다고 합니다. 인원은 약 한 육백오십 명 정도 배를 배에 탈 수, 탑승할 수가 있고 아침 식사를 미역국 정식이 있다고 합니다. 천 엔 정도 한다고 하는데 일어나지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뭐 이상입니다. 네. 어, 다 나가셨구만. 비상사태입니다. 비상사태야. 환전을 안 해왔거든요. 음, 상당히 골치 아픈 상황이다. 일본에서 카카오 택시가 되는데요? 이거는 대박인데? 만원 쿠폰도 주는데? 메이드 카페. 매점은 카드 되네. 음, 죽으란 법 없다. 뭔지 모르겠지만 알코올 삼 퍼센트 이거랑 뭐 라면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영상 담고 있다.
그래, 동신아, 잘 있나?
한 말씀 올려라.
아, 지금 이 새끼 이거 정신 못 차리고 혼자 여행 가고 있네. 에?
아, 원래 잘랬는데 잠이 안 오네. 배고파서.
응, 자먹는데 이제 슬슬.
어, 열심히 했는가 보네.
아, 완전히 막.
<laughs> 알겠다. 실해. 살짝 냄새는 튀김우동 냄새 나는데? 저거는 살짝 탄산 소다 맛? 뽕따 알코올 맛? 음, 맛있다.
어, 일본이다. 지금 정박을 하고 일곱 시 반부터 이제 천천히 내릴 것 같습니다. 날씨가 안 좋다 해가지고 숙소를 그냥 한 군데 다 예약을 해놨거든요. 입국 검사는 그렇게 어렵진 않네. 한국말이 다 장착돼 있습니다. 일본인 분들이 다 한국말을 잘하셔. 그래서 뭐 일본어든 영어든 쓸 필요가 없었다. 패밀리마트 에이티엠이 있네. 수수료가 있네 이거는. 만원 뽑았어. 만원. 메론 이백육십 엔. 요거 하나 먹을까? 아리가또 고자마스. 첫 음식이구만. 아, 멜론 주스 이거 완전 기대돼. 안에 알갱이 같은 게 있어가지고 겁나 맛있는데? 뭐야? 아, 뭐 자꾸 먹어버렸네. 김이 완전 맛있어. 캡슐 호텔 같은 그런 곳을 잡으려다가 일본 갬성인 그 게스트하우스로 잡았습니다. 여덟 시인데 근처에 뭐 할 게 없나? 몰라, 이럴 때는 그냥 막 동네 구경하는 거지 뭐. 모르겠다. 자자소가 겁나게 많네. 습해 습해. 제가 그 메모해놨던 빵집이 하나 있는데 그 빵집을 지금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유일하게 열었더라고요, 제가 메모한 거 중에. 아침을 떼어보도록 하시죠. Let's go. 요건데 다코메카. 아, 사람들 줄 선 거 봐. 대박 맛있겠다. 아, 아직까지 열 시네, 열 시. 한 시간 더 거기야. 일본에 그 지유라는 메이커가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탑텐보다도 저렴하면서도 유니클로보다도 저렴하면서 옷 입은 게 많다 해가지고 요즘에 또 옷에 좀 관심이 생겨가지고, 원래 옷을 잘 모르거든요. 저희 칠 개월 동안 여행하는 거 보면 패션이 가관입니다. 중국인이라면서 막 그런 댓글도 많았고, 아, 이게 안 되겠어. 이제 나도 좀 꾸며야겠다 이 말이지. 예, 꾸미고 보면 이제 깜짝 꾸벅 죽습니다. <laughs> 씨유. 여기를, 여기를 가보겠다 이번에. 신기하구만. 시원하게 좋네. 확실히 후쿠오카가 습도가 높으니까 이렇게 선풍기나 에어컨 이런 게 잘 팔리나? 씨유가 아니고 지유입니다. 지유. 보면 패션이 장난 아니야. 여기 보면. 들어가서 구경할게요. 응? 아, 이 시술은 좀, 시술은 감당 못할 것 같은데. 원피스 반쭈. 와, 이거 진짜 이거 한 개 사야겠다. 라지 입으면 되려나? 아, 이게 진짜 뭐 팬티 훔치러 온 사람 같네. 이 핏이, 이게 이 핏이 아닌? 아, 이건 좀 괜찮지 않나? 이건, 이건 좀 괜찮지 않나요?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바람막이는 찾았는데 흰색이 없네. 검은색이랑 어, 베이지, 저 그레이뿐이 없네. 옷은 위주인 것 같은데 나한테는 별로 안 어울리네. 아, 결국 팬티 하나 샀다. 바람막이가 없네. 아, 그리고 직원분이 한국분이 일본어 계속 쓰시길래 그냥 하이만 됐다가 알고 보니까 한국 사람. 이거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 사면 되네. 돼 있네. 이거, 이거는 뒤로 타야 합니다. すいません。クレジットカード大丈夫ですか？
クレジットカードダメだと思います。
ええ。ない。
ダメだと思う。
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れじゃないから。交通系カードじゃないから。
아, 현금으로 해야 하나? 아, 씨, 큰일 났네. 일단 타봐, 일단 타봐. 안 됐다, 좋겠다.
小学生のお子様がごじゅうえんで路線バスに乗車できる。
お待たせしました。まもなくプラモ。
캐시, 만, 많이, 大丈夫ですか？
え、両替できない。
すいません。
これアイシーカードですか？
네, 코리아, いやいや。
じゃあこれ、これビザカード違う、違うの。
いや、クレジット、
アイシーカードで今日はいいですから。小銭用意しとってくださいね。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좋됐다. 바로 어그리 코리아에 붙어서 인사라도 하면 더 해야겠다. 인사, 인사라도, 인사라도 하면 더 했어. 아, 쪽팔리니까 절로 가야겠다. <laughs> 또 욕먹겠네. 인생이 욕이다. 왼쪽으로 걸어다니고 싶더라. 아, 이거 이대로 건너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저게 나중에 이렇게 갔다가 다시 돌아올 거 아니야. 저 기사님 기다렸다가 돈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으로 욕먹은 것도 충분하다 이 말이지. 이제 두 번의 어그리 코리아 짓은 없다. 다시 돌아왔다. 아, 열려있겠지?
가방만 맡길 수 있는 시간이어가지고 가방만 맡기고 왔습니다. 일단 돈을 그럼 바, 바꾸고 한번 반대편에서 기다려볼까요? 못 냈던 돈을 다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공짜로 이 바다만 먹고는 못 산단 말이야. 지금 머리가 너무 떡져가지고 머리 좀 감고 싶거든요. 미용실이 있네요. 저 머리 감는 거 얼마인지 한번 물어볼까? 도전, 도전해볼게요. すいません. 어, 워시, 워시, 샴푸.
あ、シャンプー OK?
야, 오케이?
シャンプー OK? OK。 シャンプー OK。
오케이, 오케이. カメラ大丈夫ですか？
んあ、どうぞどうぞ OK ですよ。
カメラ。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아, 오케이. 아, 얼마인지 물어봤는데.
洗ってセットでいいんですか？洗ってセット。
알았다 했어 또. 오케이, 소통해보겠습니다.
ああ、OK?
아, 끝.
うん、にかい。
니까?
にかい。 One, two。にかい洗います。OK。
すごい。
OK? OK?
예. 本当にすごい。
<laughs>
끝.
OK? OK?
すごい。
え <laughs> はい、ありがとう。OK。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タクシーAgain, OK?
오케이. Thank you.
うん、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이, 머리 자르는 거 왜 이렇게 비싸? 머리, 머리 자르지나? 이천칠백오십? 빤스가 사백 원. 인건비가 비싸네. 준비해놨습니다. 구십구 번 버스 타가지고 해가지고 돈을 좀 내볼게요. 아까 전에 못 냈던 거를 치유하겠다 이 말이야. 구십구 번 왔다. すいません. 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돈 냈어. 아까 전에 못 냈던 거 냈어, 냈어. 삼백, 육백, 팔백, 백오십 엔이네. 여섯 정거장에 백오십 엔 정도? 아, 그래도 맘 편하다. 이래야 돼. 어. 세상에 공짜는 없다. 여기 불, 제가 지금 먹고, 먹고 싶은 거 다 저장해놨는데, 이쪽에 텐진? 텐진 이쪽으로 가가지고 점심부터 해가지고 저녁까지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아까는 백오십이었는데 이번에 내정거장 타고 가는데 또 이백오십 정도 낸 것 같은데? 모를 때는 그냥 세마생하고 잔돈을 이렇게 공손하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 계산을 다 해주십니다. 애플 완전 이쁘네 매장. 완전 통유리야 통유리. 슈프림. 너무 그 슈프림 로고 막 팍 박혀있는 것 뿐이 없다 이런 느낌? 옷은 솔직히 보지도 못했고 비싸니까. <laughs> 모자 한 개 사고 싶었는데 모자에 다 슈프림 너무 탁 박혀 있어가지고 패션 잘 모르지만 별로 안 어울려가지고 그냥 나왔습니다. 패션은 좀 어려운 것 같아. 여기 거리 자체가 다 패션 거리네 살짝. 다 옷가게고 요가도 하는 것 같네. 교자가 맛있다길래 한번 와봤습니다.
失礼いたします。
어, 네.
では一つ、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And 生ビールください。
生ビールを一つ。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Right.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물 개 시원한데?
では、こちら生ビールですね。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失礼します。
와, 이 크림이 다르네. 내가 제일 먼저 하는데 제 음식이 늦게 오는 그런 현상이 있네. 드 남이 먼저 받으면 성, 성질이 급해지. 세 테이블이 먼저 먹고 있는 거 맞는가? 예약, 예약했나? 예약했을 수도 있겠네. 나도 예약하고 올 거야.
餃子定食ですね。失礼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비주얼 미쳤다. 와, 처음 먹어보는 만두 느낌인데 이건? 아, 육즙이 빵빵하게 꽉 찼네. 계란 완전 살아있어. 간개밥 해먹는 건가? 개맛있다.
はい、ただいま。
잘 먹었습니다. 교자 정식에 맥주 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 적당한 가격인 것 같은데? 뭐 그거보다 뭐 비싸다도 아니고 저렴하다도 아니고. 이거, 이거 그거 아닌가? 비 오지 말라고? <laughs> 애니메이션에선 그 비 오지 말라는 인형 <laughs> 붙여놓고 그러던데 그거랑 다른 건가? 와, 이 건물은 요 보존하듯이 이렇게 건축물이 딱 옛날 그거를 반영해서 만들었네. 시장인가? 어, 뭐야, 분위기 뭐야.
평탄 잡는 것 같은데? 진짜 트로트 가수분들인가? 음. 어머니들한테 인기가 많으시구만. 그런 상상한 시장은 아닌 것 같고. 꽃집이 주력. 텐진역. 여기 밑에 지하상가가 잘 돼 있다 하더라고요. 아, 숙소 가는 길을 한번 또 지하철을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는 아까 타봤, 타봤으니까. すみません. 고쿠마치 right? 오. Right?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요 카드는 저 옆에 보면 저 파란 색깔 저기에 찍어야 합니다. 이제 곧 체크인 시간이거든요. 아, 숙소에서 한숨 자고 좀 씻고. 아, 근데 좀 쉬어야겠어. 오늘 너무 많이 걸었다. 몇, 몇만 걸었어. 벌써 이만 보 걸었네. 오늘 목표가 삼만 보 걷기였는데 다 걷겠다. 한국 사람들이 참 많다. 일본 뭐 외국 같지가 않네. 한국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뭔가 그냥 외국인 많은 한국 이런 느낌? 다가가기 쉬운 것 같긴 해. 해외여행이 처음이다? 그러면 이제 추천하는 곳. 필리핀보다 베트남이 더 나은 것 같고, 가까운 거는 중국보다는 일본이 더 낫다. 이거 물 숫자지. 이건 알지 내가. 숙소 달아주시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씻고 잠깐 누웠는데 한 두 시간 잤네요. 한 저녁 일곱 시쯤 됐는데 저기 장어 파는 그 도시락집이 있더라고요. 그 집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아까 전에 좀 공허하면서 조금 느꼈거든요. 항상 두 명이서 여행하고 다 같이 여행하다 보니까 혼자 여행이 익숙하진 않거든요. 숙소에 있는 분들이랑 살짝 talking about, 아 small talking 살짝 했는데 사람의 맛을 느꼈습니다. 물론 제가 영어가 유창하지 않아가지고 듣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말하는 게 잘 안 돼요. 항상 연습이 필요하다. 암튼 그래서 잠깐 좀 힘이 났다. 이거 보니까 다 시간이네. 일곱 시 사십팔 분에 온다네. 지금 일곱 시 삼십구 분, 십 분 정도 남았네.
고속버스를 이용하실 손님은 다음 정류장에서 내려주십시오. 내리실 분은 가까운 곳에 위치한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버스비가 이백육십 엔 정도 했었는데 저렴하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천 원이 넘는 가격이더라고요. 한국보단 비싸다. 지금 시간이 여덟 시 반이거든요. 아, 먹을 수 있을까? 문 닫았나? 아, 닫... 아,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끝났다. 아니, 보기 보고라도 가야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gasps> 미쳤죠. 카와노 하루요시. 혼자 먹을 수 있나? 나베가 맛있다는데? 독서실 같네. 느낌 있노?
혼밥 하러 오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어 주문이 된다는데?
じゃあ、キューアールオーダーで。
아, はい。韓韓国語のメニュー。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少子量。
코스요리가 있는데 이거는 이 인 이상이라네. 혼자 와서 이 인 메뉴 안 된다기는 써가지고. 일본 맥주 왜 이렇게 부드럽지? 대박이다.
鶏皮でございます。
콩나물 무침. 이거는 식초, 식초도 뭐였나? 뭐였지? 이게 닭껍질 튀김이네. 제가 그 저장해놨다는 데는 아닌데 그래도 뭐 잘 왔으면 됐지 뭐. 껍질이 아니고 그냥 닭인데? 닭날개가 이래 맛있다고? 한잔 하시죠. 이게 와, 와규 등살, 이게 갈매기살. 네 덩어리에 만 원입니다. 만 원이라고 하니까 또 엄청 비싸 보이진 않네. 아닌가? 지금 술이 좀 됐나? 이래, 이래 되는 거 그래 뺄까? 아, 나 고기 왜 이렇게 무겁지? 아, 고기 다 다한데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된 건가? 와. 와, 근데 이거 진짜 색깔 봐봐. 와, 미쳤다. 이거는 한 잔 아주 소중하게 먹어요. 와사비 찍어서 한 입에 바로 갑니다. 와. 생맥 세 잔에 하이볼 한 잔. 고기도 다 먹고. 아, 짐, 짐 안 잃어버리게 조심해야겠다. 꼭 이런 날 또 짐을 잃어버려요. 사인, 아, 오케이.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우산 또 갔다. 우산. 안 잃어버리게 조심해야겠다. 꼭 이런 날 또 짐을 잃어버려요. 휴. 이거 괜찮네. 잘 먹고 갑니다. 텐진 포장마차 거리인데 비가 와가지고 많이 안 하는 느낌이네. 지금 자리가 너무 만땅해가지고 못 갈 것 같습니다. 그럼 지하철 타고 바로 이 숙소로 넘어갈 예정인데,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칠, 팔 개월의 장기간의 여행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이렇게 단기간의 여행도 있을 거고 또 언젠가 또 장기간의 여행도 있을 건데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더욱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